일에 대한 거는 약간 자기만의 프로 의식이 있어요.
모두가 꺼리는 일도 회사를 위해서라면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는 사장 김현석.
직원들한테 되게 잘해줬어요. 급여도 뭐 밀린 적도 없고 하다못해 직원이 힘들다 하면은 돈도 빌려주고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이 사장이 우리를 도와주는구나. 아, 믿을만하다. 이 사람 믿고 따라가야지.
저런 사람이면 뭐 직원들이 잘 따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성실하고 열정적으로 직원들을 이끌던 김 씨가 언제부턴가 달라졌습니다.
자기 이익을 굉장히 추구하는 기회주의 같은 이런 사람?
어.
쉽게 말해서 다혈질? 그러니까 좋을 때는 한없이 좋아요. 근데 기분이 안 좋다든가 이럴 때는 좀 막 지르는 스타일?
평상시에 명진이 형한테 하는 모습들을 보고 그러지 말아라. 이 회사 이미지도 있고 별로 안 좋아한다. 근데 명진이 형이 항상 좀 주눅이 들어있곤 했어요.
유독 한 분한테만 그러는 걸까요?
그런 김 씨의 곁에 늘 함께였다는 명진 씨. 두 사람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명진 씨를 직접 만났습니다.
그 선생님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서명진, 나이는 80, 43.
혹시 하시는 일은 어떻게?
지금 전에는 이제 그 공장에서 일하다가 이 양 형하고 동생이 이제 저를 이제 거기에서 빼주고 그때 제가 온 것은 겨울로는 알고 있어요. 11월 달쯤에. 근데 몇 년도는 그거는 잘 모르고. 그냥 선배니까 이제 그냥 얼굴 보고 이제 그냥 얼굴만 보고 가자 이제 하고 뭐 하는데 니 일할 때 있냐 막 뭐 하면서 이 와갖고 갈 데 없으면은 일할 데 없으면은 와갖고 일해라. 그래갖고 예, 저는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두 사람의 악연이 시작된 건 5년 전. 10년 넘게 고향 선배로 알고 지내던 김 씨가 명진 씨에게 먼저 일자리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끔찍한 나날이 이어졌답니다.
제가 잠깐 뭐 실수나 그런 거 하면은 와갖고 막 조인트 까고
아이고.
때려.
남들 싹 다 들을 수 있게끔 막 심한 욕을 막 하고 이것도 못하냐 이것도 못하냐 그 말을 막 하면서
헉!
아,
자기 기분 나쁘다고 폭언하고 때리고
남들 있는 데서요?
그러면 저는 막 스트레스 받고 이제
당연하죠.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폭언이 계속됐다는 명진 씨의 말은 사실일까요?
저 정도면 같이 일했던 분들이 다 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모를 수가 없죠.
그거는 현장에서 주로 욕설도 많이 듣고 어떤 물체를 명진이 형을 상대로 던지는 거, 사람 이하의 어떤 취급을 하는 주위에 이제 그 현장 동료들이 있는데 이 멍청한 야, 이 바보 같은 야, 주로 이런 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소위 말해서 뭐 육두구자 써가면서 굳이 성질낼, 화가 낼 일도 아닌데도 뭐 그럴 정도였으니까.
세상에.
김 씨가 유독 명진 씨를 막대했던 이유는 뭘까요?
길을 자주 잊어먹는, 그리고 뭐 깜빡깜빡 자주 하는.
그래서 아, 저 형, 치매 초기인가 그런 생각을 했죠. 네, 인지 능력도 좀 약간 떨어지고 사람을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뭐 이런 다방면으로 좀 떨어진다는 느낌이 제가 있었거든요. 네. 제가 19년 1월 달에 입사했는데 처음에는 몰랐어요. 한두 달 정도까지는. 근데 또 음식 같은 거나 뭐 핸드폰 요금이라든가 뭐 수중에 돈이 있다 없다 이런 유무가 없는 거예요, 이게.
최소한의 생활비도 없었다는 거예요?
제대로 급여가 지급된 부분도 없고 금액도 제대로 형성이 안 돼 있었습니다. 네.
명진 씨의 출퇴근 기록 카드입니다. 보통 오전 7시에서 8시 사이에 출근해 오후 8시, 9시쯤 퇴근했습니다.
<gasps> 어이구.
와.
출근은 항상 제일 빨라요. 너는 일찍 일어나서 기계도 좀 켜놓고 준비 좀 해놓지 왜 안 해놓느냐 하니까. 뭐 퇴근은 정말 제일 마지막에 또 보통 8시인데 이제 9시에 갈 때도 있고 아니면 정말 막 11시, 12시까지 할 때도 있고.
굉장히 오래 일했는데요.
이야.
애초에 근로계약서도 없었답니다. 명진 씨는 120만 원 정도의 월급을 챙겨주겠다는 김 씨의 말만 믿고 일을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일하시고 월급은 통장에 어느 정도 받으셨는지 기억하세요?
어쩔 때는 100만 원 들어올 때 있고, 어쩔 때는 저희 이제 힘들다고 마음에서 다음에 줄게 하면서 아예 안 들어올 때도 있고. 그 사장은 난 월급을 다 줬다 그 말만 하는데 전 받은 적이 없군요.
처음엔 월급이 곧잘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금액이 적어지거나 아예 주지 않고 건너뛰는 달도 늘어갔습니다.
아니, 저것마저도 안 준다고요?
돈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명진 씨. 그렇다면 그동안 어떻게 생활한 걸까요?
여기서 한 몇 년 정도 지내셨던 거예요?
컨테이너하고 이제 같이 산 건 3년 정도 됐어요.
아, 참.
김 씨는 명진 씨를 3년이나 회사 옆에 딸린 낡은 컨테이너 박스에서 살게 했습니다.
또 이쪽에 이렇게 빗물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좀 철제나 나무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상해가지고 있는 지금.
너무하네 진짜.
처음에는 한 곳에서 했다가 이제 양쪽으로 다 번졌었거든요.
아래 물이 고여있다 보니까 이게 썩고 썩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다 이제 썩어가지고 이제 다 이제 나중에 샌 거예요. 완전히 심할 정도로.
근데 위에 보면 이게 형광등이 있잖아요. 이게 화재의 위험성도 그 당시 좀 있었거든요.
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한데요.
그 컨테이너 안이 성한 곳이 전혀 없어요.
네, 지금 저 흔적은 빗물이 새서 깡통을 받쳐놓은 흔적이라고 합니다.
열악한 걸 넘어서서 살기 위험한 환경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오셨을 땐 주로 잠만 주무셨던 거예요?
네, 일 끝나고 이제 사무실 겸 식당에서 이제 그냥 남은 거 이제 밥 먹고 또 밥 먹고 나서 이제 저희 화장실 이제 그쪽에서 샤워하고 여기서 자고.
화장실은커녕 냉난방 시설도 제대로 갖추지 않았던 컨테이너. 명진 씨는 먹다 남은 음식으로 끼니를 때운 후 이곳에 고된 몸을 뉘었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여기 보셨는데 어떠세요?
네, 여기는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한참을 서서 컨테이너를 둘러보던 명진 씨. 괴로운 과거의 기억을 되새기는 듯했습니다.
아이고, 임금이라도 제대로 받았다면 따로 집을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럼 명진 씨가 김 씨에게 받아야 하는 돈은 총 얼마나 되나요?
일단 밀린 임금이 있고요, 퇴직금이 있고요, 법적으로 보장된 연차 미사용 수당까지 다 합치면 대략 한 1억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야.
무려 5천만 원. 명진 씨가 받은 대출금입니다.
대출을 왜 받으셨어요?
최근까지의 통장 내역을 확인해봤습니다. 그나마 받았던 월급의 대부분이 대출 이자로 빠져나가고 있었는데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일은 많이 들어오는데 기계가 부족해갖고 마하다. 자기는 대출을 받을 수 없으니 저한테 이제 잠깐 이제 그 해갖고 받아갖고 하면은 나중에 자기 쪽으로 다 넘기게 바꾸겠다 그 말을 한 거예요. 그 말을.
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언제 대출 받으신 거죠?
2018년 6월 달에요. 왜냐면 그때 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끈질긴 김 씨의 회유에 결국 사업자 등록을 승낙한 명진 씨. 이후 대출까지 일사천리였습니다.
이야,
제일 처음에 안 한다 안 한다 했는데 계속 옆에서 막 하라고 막 네 언제까지 힘들게 생활하고 뭐 할래 하면서 나중에 이제 돈 많이 벌고 하면 네 집도 사야 되고 뭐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속삭임을 하면서 통장도 자기가 관리하고 갖고 있다가 뭐 한다 하면서 갖고
김 씨가 명진 씨 이름으로 받은 대출금은 총 2억 원. 운영자금 5천만 원은 고스란히 김 씨의 손에 들어갔고 나머지 1억 5천만 원도 전부 기계를 사는 데 쓰였습니다.
이야, 참.
그때 이제 본인이 힘들다고 어디서 돈을 구할 데 없냐 이런 식으로 알아보다가 우연히 이 형님으로 보험이 있었는데 이게 환급금이 존재한다는 걸 인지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해약을 한 거죠 이제.
잠깐 이제 빌려 쓰고 아예 이제 그 뒤로 빌려주고 나서 이제 아무 말도 없고
이건 아니죠.
네, 이 친구 핸드폰을 저한테 주면서 전화를 해서 서명진이라 하고 이걸 해약을 한 다음에 해주라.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그 친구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게끔. 그럼 이제 이 친구 통장으로 들어온 돈을 이제 본인 통장으로 옮겼고.
그냥 가져간 거잖아요.
명진 씨 이름으로 된 사업장은 다른 직원이 운영해왔다고 합니다. 당연히 명진 씨는 단 한 번도 수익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통장 잔고와 날아오는 고지서를 보면 그저 막막하기만 합니다.
미납 세금만 3천만 원이에요.
김 씨한테 받을 임금까지 합하면 저게 다 얼마입니까?
아이고.
명진 씨가 김 씨에게 받아야 할 돈은 밀린 임금 추산치인 1억 원과 보험 해약금 450만 원입니다. 그리고 명진 씨 앞으로 된 채무는 남은 대출금 1억 8천만 원, 미납 세금과 보험료 약 3,400만 원입니다.
아니, 어마어마한데요?
참.
그 통장에 대출이 자동이체가 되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100만 원을 예를 들어서 급여식으로 넣어놓고 실질적으로는 그 금액이 빠져나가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 형님이 쓸 돈은 없는 거죠 이제.
저런이 쓸 수 있는 돈이 없죠.
지난 5년 죽어라 일만 하고 지냈는데 명진 씨 손에 남은 건 월세가 밀린 원룸과 빚뿐입니다. 그럼에도 명진 씨가 김 씨 곁을 벗어나지 못했던 이유는 뭘까요?
계속 그만두고 싶어도 이 사업자랑 기계 이제 망한 것 때문에 제가 그만두고 뭐 한다 하면은 이 사장은 아, 네 거니까 갖고 와라. 대출을 뭐 한 것도 다 네 거니까 다 네가 물고 다 해라. 그럼 저는 저 혼자 독박이잖아요. 아, 그것 때문에 계속.
명진 씨와 함께 친형을 만나봤습니다. 형은 멀리 있는 동생에게 마음이 내내 쓰였습니다. 고향 선배인 김 씨가 가족처럼 잘 챙겨주니 걱정 말라던 그 동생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 사장님이 자기 돈을 이렇게 다 관리를 해준다 그런 얘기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원룸을 자기 앞으로 살 거라고. 그래서 그 사장님 뭐 적금 넣어주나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예전에. 그래서 그걸 믿고 있었죠.
제작진과 만난 자리에서 명진 씨의 상황을 처음 알게 된 형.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정말 분노가 끓어오를 것 같은데요.
솔직히 지금 당장 쫓아가더라도 멱살 잡고 진짜.
사실 멱살만 잡고 싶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나 진짜 몰랐거든요. 왜 얘기 안 했어? 그런 거를? 응?
속상하죠.
속상합니다, 진짜.
어린 시절엔 너무 착해서 오히려 걱정이었던 동생. 조선소에서 일하던 20대에 큰 사고를 두 차례나 당한 이후 명진 씨는 가족들의 아픈 손가락이었답니다.
배에서 떨어졌었으니까. 그 높이가 최하 3, 4층 높이가. 그때 의사들도 그랬어요.
예.
진짜 죽을 겁이었다고. 죽을 수도 있었다 했어요. 안 다친 데가 없었어요.
뇌출혈에 팔다리 갈비뼈까지 골절됐던 큰 사고였습니다.
아이고.
치료기간도 무려 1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엄청 큰 사고였네요.
후유증이 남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고 이후 잦은 두통과 기억력이 떨어지는 후유증을 겪고 있다는 명진 씨.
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알아보기 위해 인지능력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체적인 지능 지수는 지금 72, 경계선 수준 정도의 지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경계선 지능이신 분들은 이제 얼핏 볼 때는 문제가 없고 어떤 간단한 동작들이나 또 언어는 가능한 것처럼 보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좀 더 고차원적인 아니면 복합적인 또 본인의 어떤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경우에는 좀 기능 발휘에 제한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좀 관리, 좀 가족이나 아니면 좀 보호자의 관리가 조금 필요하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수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명진 씨의 검사 결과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지능지수만 보고 판단하는 거는 이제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뭐 경계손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분들이 사실 노동착취 피해는 가장 많이 또 입으세요. 왜냐하면 뭔가 일을 시키거나 할 때도 의사소통이 돼야 되고 기본적인 판단이나 어떤 동작, 행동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이런 분들이 피해를 또 많이 입습니다.
사장 김 씨의 입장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뭐랄까요?
입장이 궁금합니다, 진짜.
들어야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먼저 김 씨는 적은 월급이 이미 명진 씨와 합의한 금액이었다고 했습니다.
합의요?
월급은 100만 원, 120만 원.
네, 맞아요.
이 정도로 들어왔고요.
네.
그것도 제때 안 들어온 날이 있고 그 이후에 그러면 밀린 월급 같은 건 어떻게 하셨어요?
네. 지금 저희가 코로나가 와가지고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고향 후배니까 형이랑 같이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만 해가지고 지금까지 온 거였고.
코로나 때문이라고요?
근데 코로나는 20년도에 이제 좀 유행을 했던 거고요.
핑계 같은데, 핑계.
18년도랑 19년도는 그런 월급 날짜가 제대로 안 찍혔잖아요.
네. 그거는 제가 이쪽에서 세금이 많이 밀려있는 상태에서 압류도 막 들어오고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명진이한테 부탁을 드린 부분이었고 그거는 제가 잘못한 거니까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숙소로 썼던 열악한 컨테이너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회사가 담양에 있을 때 명진 씨가 컨테이너 생활했잖아요. 비가 새고 난방도 안 되는 상황을 알고 계셨나요?
처음에는 그 컨테이너가 그러진 않았었어요.
근데 선생님 같으면 그 컨테이너에서 1년 이상 생활하라고 하면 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 가족이라도 그렇게 지내라고 하실 수 있으세요?
이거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닌가? 제가 솔직히 명진이가 그렇게 힘들어 할 거라고는 솔직히 생각을 못 했어요.
명진 씨의 명의와 대출금, 보험 해약금 모두 빌린 것일 뿐 강요한 적은 없다고 주장하는 김 씨.
그 명진 씨가 그만두고 싶다, 목포 내려가고 싶다라는 말 들으셨어요?
네, 가끔 저한테 그런 얘기는 했었어요.
그때 뭐 선생님이 어차피 명의 네 거니까 가져가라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네, 제가 명진한테 그렇게 한 적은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저한테 넘기기만 하면 돼요. 그럼 명지가 손해본 게 없어요.
돌려주나요, 그러면?
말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근로계약서 못 쓴 것도 맞고, 이거는 제가 줘야 될 부분이라고 인지를 하고 있고, 법적으로 청구를 한다든가 이렇게 했었으면 저도 당연히 줘야 될 부분이니까 저는 했을 거예요. 근데 하루아침에 사라져가지고 연락도 안 받고 한다는 것이 방송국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번 사건 어떻게 마무리되어야 할까요?
피해자분이 피해 구제를 제대로 받기 위해서는 형사재판과 그리고 민사재판, 거기에 더해서 이분의 생활에 대한 사례 지원, 이 세 가지가 함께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 새로운 일자리를 얻으시고 이제 새로운 보금자리를 얻으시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장애인 단체나 어떤 지자체를 통한 생활 지원 부분도 함께 이루어져야.
명진 씨는 김 씨에게 받지 못한 임금과 각종 채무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작년 11월 명진 씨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 회사 쪽방을 벗어났습니다.
오래 걸렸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도.
네, 다행입니다.
솔직히 거기보다는 여기가 더 천국이죠. 훨 이제 낫고 제가 이제 텔레비전 그런 뭐 방송이나 그런 거 뭐 보려면은 핸드폰 이제 유튜브로만 봐요. 보고 싶은 거 보고 뭐 하니까.
명진 씨가 바란 건 별게 아닙니다. 남들처럼 퇴근 후 가족들과 술 한잔하는 소소한 일상.
이제 그 사장 떠나서 자유롭게 다른 데 일자리 구해갖고 편안히 남들 일하는 것처럼 편안히 이제.
너무 멀리 돌아왔던 건 아닐까요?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명진 씨. 하루빨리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